이전을 이제 그 6개월 훨씬 전에 해버리면 이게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 없어. 맞아. 그러니까 그 지금 현재 매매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 현재 소유자가 만약에 내가 직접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갱신 요구권 문제잖아. 근데 이제 임차인은 갱신 요구권이 원칙적으로 있는데 예외적으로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임대인이 직접 거주하는 그런 경우, 아이고, 어, 그런 경우잖아, 그지?
네.
근데 이제
아니 근데 임대인은 직접 거주하지는 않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임대인이 지금 매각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직접 자기가 직접 거주한다고 생각할 때 이제 거절할 수가 내가 직접 들어갈 테니까 당신 갱신 요구를 못 받아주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 그지? 근데 이제 그거를 새로 소유자가 바뀌어서 그 바뀐 소유자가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법무부 저기 유권해석, 유권해석, 건교부 유권해석인가? 그 하여튼 유권해석으로는 그 바뀐 소유자가 6개월 전에, 만기 6개월 전에 취득해서 자기가 이제 그런 의사표시를 하면은 그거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하고 있거든.
가능하다는 게 이제 새로운 집주인이 들어와서 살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갱신 요구에 거절 사유가 된다는 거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금 집주인이나 마찬가지 입장이야. 지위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만약에 이제 우리가 임차인 입장에서 그거를 나는 좀 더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매매가 잘 안 되게끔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법적인 의무가 없는 부분은 협조를 안 하는 거고. 그 어제 누나가 이야기했던 그 뭐 집 보여줘야 되는 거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은 이제 협조적이지 않게 행동하는 거지 뭐.
그런데 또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요즘에는 또 아예 집을 보지도 않고 개방을 안 시켜주니까 그냥 보지도 않고 매매를 해서 그냥 등기를 하는 그런
어, 어, 어. 그러면 할 수 없지 뭐.
있더라고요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서로 뭐 이제 괜히 감정만 안 좋아지니까.
근데 어차피 뭐 감정으로 해결될 부분은 아니거든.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약간 합리의 문제야. 실익의 문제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은 임차인 입장에서 보자 그러면은 집을 보여줄 의무는 없지.
그래야 사실은 이제 매매가 안 되는 거고, 그지? 아무래도 뭐 집을 다들 보고 싶어 하거든. 근데 이제 정말 <laughs> 정말 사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은 집을 안 보고 예외적으로 살 수 있지만, 아, 이게 여러 가지로 조금 찝찝하다. 그 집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물건도 안 보니까 찝찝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이제 주인이 되면은 그 세입자, 그 세입자의 성향 이런 부분도 찝찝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웬만하면 피하는 거지, 그런 물건들은.